황화강사건. 중국에서 있었던 무장폭동 사건. 신해혁명 직전 동맹회 일파가 광저우 광주에서 일으켰다. 그 무렵 러 일협약 등으로 중국의 정세는 급박하고 혁명파는 잇따른 봉기 실패로 궁지에 몰렸다. 청나라 조정에 대하여 결전을 걸고자 중국 동맹회는 정예를 선발하여 광둥성도 광동성도 광저우 광주를 점령하고 기회만 있으면 양쯔강 양자강 일대에 출격하려고 기도하였다. 그러나 악조건이 겹쳐서 예정이 변경되고 단속도 강화되는 최악의 사태에 이르렀다. 황싱 황홍은 동지 백여 명을 이끌고 지방 관청을 습격하였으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폐주하였다. 이 사건은 국내 각 계층에 충격을 주었고 혁명의 기운을 높였으나 동맹회의 희생도 막대하여 신해혁명에서의 지도성을 약화시켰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훈춘사건. 천구백이십 년 일제가 중국 마적과 짜고간도 지방의 조선인을 학살한 사건. 천구백이십 년 일제는 삼일운동을 계기로 활발해진 한만 국경 부근의 독립군을 토벌하려고 군대를 파견하였지만 시베리아의 출병과 청산리 전투에서 패배를 거듭하였다. 이에 대한 보복으로 일본군은 창장하오 장강호라는 중국 마적 두목과 내통, 훈춘을 공격할 것을 사주하여 그해 시월 이일 사백여 명의 마적단이 훈춘성을 공격하였다. 마적단은 약속대로 오전 아홉 시부터 네 시간 동안 살인과 약탈을 자행, 중국인 칠십여 명, 조선인 일곱 명, 수명의 일본인을 살해하고 비어있던 일본 공사관을 불질렀다. 일본군은 이 사건을 구실로 세계 사단을 출동시켜 신문 없이 무조건 잡아 일렬로 세운 후 총살하고 불태우는 등 대학살을 저질렀다. 싱징흥경에서는 메이지 천황절 명치 천황절 축하를 명분으로 조선인들을 모으고는 우산 황심내 교회 간부 아홉 명을 체포, 살해한 것을 시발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사살해 매장하였다. 삼 개월에 걸쳐 일본군이 간도 일대에서 학살한 조선인 수는 삼만여 명에 이르렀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